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계시지요. 내가 만일 하느님이라면, 하느님이 된다면 맨 먼저 두 가지를 이 세상에서 없애버리겠다. 하나는 고통이고 하나는 악이다. 악한 사람 때문에 너무 견디기 힘든 고통을 당할 때 내가 하느님이라면 저런 악인들을 그냥 모두 쓸어버릴 텐데, 그리고 아무런 죄 없이 고통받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게 할 텐데, 나라면 악과 고통은 없애버릴 텐데 하고 말입니다. 그런데 고통이 없다면 사랑이 무언지 모르지 않겠어요? 고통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자유와 해방, 구원과 생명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디트리히 본회퍼는 한 사람을 그리스도인으로 만드는 것은 종교적인 행위가 아니라 이 세상의 삶에서 하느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리지에의 소화 데레사 성녀께서도 우리가 고난 없이 사랑을 찾을 수 있다고 믿지 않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고통을 받아들이려 하지 않는 사람은 스스로를 기만하게 됩니다. 나아가 다른 사람까지도 속이게 됩니다. 그런 사람의 세계는 딱딱하고 냉정하고 무자비한 세계로 변합니다. 그는 근본적으로 다른 사람의 고통을 함께 느끼고 나누는 것을 거부합니다. 인생의 학교에서 고통을 겪고 견디고 이겨내면서 삶을 배우고 사랑을 배우고 그만큼 아름다워지며 모든 것이 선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악이 없어지기를 바라고 악이 싹 쓸어 버리고 싶습니다. 악은 하느님의 실수 같은 마음이 듭니다.
그런데 사실 악의 가능성은 우리가 자유로운 존재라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우리가 자유로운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 자유롭게 결정하고 그로부터 인간답게 성숙하기 위해서는 모든 가능성이 열려 있어야 됩니다. 하느님께서 악이 활개치도록 방관하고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느님께서 인간의 자유를 존중하시고 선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에게 선물해 주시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나쁜 일을 하려고 할 때마다 하느님께서 큰 소리로 이놈! 하고 소리를 지르신다거나 또 내가 나쁜 일을 했을 때 죽어라 이놈! 하고 금방 죽게 하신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행복할까요? 그렇게 된다면 인간의 자유로운 선택, 결정은 없을 것입니다. 자유야말로 하느님이 인간에게 주신 가장 커다란 선물입니다. 밭에 가라지가 있는 것을 발견한 종들이 집주인에게 가서 그것들을 거두어낼까요? 뽑아버릴까요? 라고 합니다. 그는 집주인은 아니다. 너희가 가라지를 거두다가 밀까지 함께 뽑아버릴지도 모른다. 수확 때까지 둘 다 함께 자라도록 내버려 두어라 하십니다. 가라지는 밀보다 뿌리를 깊이 내리기도 하고 밀의 뿌리와 서로 얽혀 있기 때문에 자칫 가라지를 뽑으려고 하다가 밀까지 뽑히게 됩니다. 수확 때까지 둘 다 함께 자라도록 내버려 두어라. 기다리시고 인내하시는 하느님의 자비를 생각하게 합니다. 그분은 선한이나 악인이나 모두에게 똑같이 빛을 내려주시고 비를 내리신다. 그분은 좀처럼 화내지 않으시고 은총을 내려주신다. 그분은 선을 선택하기를 기다리십니다. 뽑아버리지 않으시고 마지막 순간까지 회개하기를 기다려주십니다. 사랑은 오래 참습니다.
인내하고 기다려주시고 참아주시는 하느님이십니다. 우리도 잘못을 좀 참아주고 기다려주고 인내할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즉시 뽑아버려야 되겠다는 판단을 내리지 말고 참고 기도하고 인내하고 그 사람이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을 가지고 기다려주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세상 끝날까지 밀과 가라지는 같이 있을 겁니다. 가라지의 유혹이 넘쳐나는 세상입니다. 우리의 안방 깊숙한 곳에, 우리 책상 위에, 우리가 들고 다니는 핸드폰 안에, 우리 주머니 속에 이 세상의 모든 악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자칫 마음을 잘못 갖게 되면 우리는 그 스마트폰 안에서 이 세상의 악을 여과 없이 그대로 만나게 됩니다. 그 때문에 주님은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아버지께 이 세상의 모든 악을 싹 쓸어버려 달라고 기도해라, 이렇게 하시지 않고 주님께서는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이렇게 기도하여라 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는 매일 기도해야 됩니다. 주님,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해 주소서. 그리고 성모 마리아를 사랑하는 우리들은 성모님께 우리 자신을 맡겨드리고 봉헌하면서 티 없이 깨끗하신 마리아 성심 안에 우리의 피난처를 구하고 그분께 우리 자신을 봉헌하면서 악과의 싸움에서 지지 않고 승리할 수 있도록 성모님의 성심께 봉헌하는 생활을 해야 하겠습니다. 아멘. 네, 고맙습니다.